안녕하세요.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 블로그에서 그래프 3.xlsx 엑셀 프로그램으로 만든 파일이죠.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같이 오셨던 분들, 저는 엑셀 2021 버전인데요. 엑셀 실행하시고 첫 화면 최근 항목 그래프 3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방법 열기로 해보겠습니다. 열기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열기 창 열려지게 되면은 우리는 저장도 바탕화면, 다운로드도 바탕화면 했으니까 바탕화면 클릭해 보시면 그래프 3 있습니다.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7번 내용까지 해서 서식을 마무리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8번부터 10번까지 내용을 해서 그래프 최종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범례를 보게 되면은 범례명을 변경하고 출력 형태를 참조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출력 형태를 보면은 범례명이 이렇게 전부 다 한 줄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것은 수강료 단위원이 두 줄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한 줄로 변경하는 것이 범례에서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먼저 범례를 클릭해 주시고, 자, 이거는 데이터를 선택할 때 과정에서 이렇게 들어간 것이기 때문에 범례 선택한 다음에 차트 디자인의 데이터 선택 메뉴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데이터 선택 딱 눌러주시면 우리가 1작업에서 차트를 만들 때 데이터를 선택을 했었잖아요. 이렇게 강좌명, 그 다음에 수강인원, 수강료, 지금 선택한 범위가 이렇게 이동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죠? 이 부분이 바로 차트 만들 때 선택했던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 중에서 무엇이 문제냐면은 바로 수강료 단위원을 이렇게 두 줄로 된 걸 선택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작업했을 때 나타나는 것이 두 줄로 범례가 나타난 겁니다. 계열명이 범례니까. 그래서 그거를 자동으로 선택하지 말고 수동으로 바꿔서 수작업으로 한 줄로 바꿔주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강료를 변경해야 되니까 수강료 선택하시면 지금 현재 이 내용을 처리하도록 되어 있는 거니까 편집을 해줘야 돼요. 편집 눌러보시면 이 수강료가 자동 선택으로 해서 이 범위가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줄로 나타났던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수작업으로 직접 수강료 단위원이라고 입력해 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자, 이렇게 수강료 단위원이라고 직접 입력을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선택된 것이 사라졌죠. 네, 수작업으로 입력했으니까. 자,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범례용의 수강료 단위원이 한 줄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했으면 여기서 확인 눌러주시고 창을 닫아주시면 범례는 끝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9번의 도형인데 바로 이 내용이죠. 설명선을 넣기 위한 도형입니다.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을 삽입해서 이것처럼 만들어줘야 돼요. 구체적으로 여기에 이제 어떤 조건이 만드는 조건이 없는데 이걸 보면서 우리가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도형은 삽입 탭에 있죠. 삽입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에 있습니다. 눌러보시면 도형 나와 있고, 도형에서 자, 이 도형 중에서 아래쪽에 있는 설명선입니다. 이걸 좀 줄여 볼게요. 안 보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맨 아래쪽 내려가시면 설명선 있잖아요. 그 중에서 두 번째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죠. 자, 여기를 선택해 주시고, 자, 위치는 문제에서 여기 위치 잘 보시고 이 정도에서 요 위치 정도 콕 찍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출력 형태처럼 만들어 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현재 선택이 되어 있으니까 도형 서식 탭에서 도형 채우기를, 자, 흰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기본색으로 들어가 있는데 흰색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리고 윤곽선도 이런 형태로 바꿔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형 윤곽선 드롭다운 단추 눌러서 검정색 계열 중에서 밝고 어두운 거를 선택해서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가장 밝은 부분 이 줄에서 맨 위에 있는 거를 선택하는데요. 이거는 여러분 임의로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해 주시고요. 도형이 선택이 된 상태에서 그 다음 내용 부분은 설명은 없지만 이 글꼴을 적용해 줘야 돼요. 글꼴은 어디에서 보시면 되냐면은 차트의 영역 서식 있죠. 여기에 굴림 11포인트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하고 같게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도형 선택된 상태에서 홈 탭 눌러주시고 맑은 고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서 블럭 설정이 된 거 확인하시고 굴림 이렇게 선택하고 엔터 쳐주면 되겠습니다. 11포인트는 이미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글씨 색깔을 검정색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글꼴색 드롭다운 단추 눌러서 검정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보게 되면은 위아래 중간에 있고요. 좌우 중간, 즉 수직, 수평, 가운데로 되어 있죠. 그래서 맞춤에서 수직 가운데, 커서 이동하는 거 보이죠? 수평 가운데, 이렇게 해서 정중앙으로 오게끔 가운데 맞춤, 가운데 맞춤 두 개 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다음에 이제 내용을 입력해야 되겠죠? 그래서 인기 강조라고 입력합니다. 자, 입력하시고 이제 크기를 조절합니다. 크기를 문제처럼 이렇게 적당히 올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지시하는 쪽이 이쪽으로 바뀌어 있죠. 그래서 여기 노란 조절점을 이용해서 지시하는 쪽을 이쪽으로 바꿔서 문제처럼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마무리가 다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나머지 사항은 출력 형태에 맞게 작성하셨기 때문에 한 번 더 훑어보시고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출력 형태하고 비교를 해서 이상이 없으면 그래프 마무리하면 됩니다. 자, 다 했으니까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을 저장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우리는 계속 바탕화면에 작업을 해왔잖아요. 이렇게 바탕화면 클릭하시고 그래프 3 대신에 4로 바꾸고 저장 눌러줍니다. 제목 표시줄에 그래프 4라고 나와 있으면 제대로 저장이 된 거니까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